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땅집티비 신소장입니다. 주례 럭키 아파트를 살펴보고 있는데요. 오늘은 음, 리모델링 위해서 철거를 한 첫날, 첫째 날 음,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한번 올라가 볼까요? 네, 화장실이고요. 거실입니다. 어, 샤시와 창호 모두 철거해서 한쪽에 적재해 놓은 상태입니다. 음, 골조가 다 드러나 있죠. 베란다 창호도 모두 철거되었고, 어, 안방에서 건축 자재, 철거 자재들을 베란다에 쌓아 놓은 모습입니다. 내일 사다리차를 이용해서 이 철거 자재를 내려 보낼 생각입니다. 모든 문, 모든 창호 다 철거되었습니다. 안방에도 철거되어 있는 벽지, 장판, 어, 바닥 자재들 쌓여 있고 있습니다. 화장실은 철거되지 않았고 별도 철거 스케줄을 잡아서 철거할 계획입니다. 작은 방입니다. 부엌도 싱크 업체를 통해서 별도로 철거할 계획입니다. 뒷베란다인데 역시 어, 타일을 철거할 계획입니다.
입구 작은 방 모습입니다. 공사는 약 보름에서 이십 일 소요될 예정이고요. 철거하고 그 다음에 어, 샤시 공사, 다음 목공사, 배관공사 등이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오늘은 부산 사상구 주례동에 있는 럭키주례아파트 리모델링을 위해서 철거 일 일째 철거를 시작한 지 하루 되는 날의 모습을 촬영해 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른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안녕!